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동명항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제가 펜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홍보 사진을 좀 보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1박에 8명 기준 80만원이고요. 인원은 최대 인원은 한 30명, 20명 정도는 넉넉하게 지낼 수 있고요. 좀 좁게 하면 한 30명 정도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, 구독자분께는 10%의 프로모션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등갈비가 잘 익고 있습니다.
불이 없다고 자기.
아, 괜찮아. 아, 이거 기름 떨어지면 불이 확 점점 붙어.
그럼 언제 먹냐 그럼.
자, 이렇게
아, 있다. 물이 있어.
자, 준비를 했고요.
열으니까 올라오네. 도련님 좀 열어. 밖에서 좀 붙여.
등갈비 있고 삼겹살도 있고요. 기름이, 예, 고기가 익으면서 기름이 떨어지면 불이 확 하고 오릅니다. 근데 그럼 고기가 타니까 뚜껑을 덮어주면 산소가 덜 들어가니까 고기가 훈제도 되고 잘 익어버립니다. 열어놓으면 야, 불이 그렇게 일어나 버린다니까. 그럼 고기가 다 타버려. 자, 청양고추도 썰어 갖고 왔고요. 자, 우리 집 바비큐장입니다. 컨테이너 안에다가 이렇게 바베큐장을 설치했습니다. 자, 다 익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.
동명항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. 고등어 낚시는 저 안쪽으로 쭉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1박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. 원투 낚시와 고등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내항에 고등어가 좀 들어왔을지. 일단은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 보니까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명항 중간쯤 들어왔습니다. 낚시하시는 분들은 꽤 있습니다. 꽤 있는데요. 고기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 자, 여기 한 분은 배를 뜨고 계시는 것 같은데 고기를 잡긴 잡으셨나 봐요. 연휴인데도 불구하고요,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 갖고요. 동명항은 좋은 소식이 없는 것 같아요. 자, 지역분들도 오토바이를 타고 많이들 오셨는데 다 어디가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밑에 내려가 계신 분들이 지역분인지 모르겠습니다. 오토바이들이 한 서너 대 있고요. 자전거도 있고요. 저기 청호동 방파제 쪽에, 내항 쪽에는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. 한번 좀 화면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호동에 차라리 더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. 여기는 전갱이를 잡으시는지 고등어가 올라오는지 모르겠습니다.
방파제를 다시 한번, 청호동 방파제를 한번 다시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봐서는 알 수가 없고요. 일단은 사람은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여기보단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청호동 방파제도 한번 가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오늘에 힘들면, 오늘이 안 되면 내일이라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. 전갱인가요? 고등어인가요? 전어 같기도 하고, 예, 자, 2층에서 보고 있어 갖고 무슨 어종인지 잘 안 보이네요. 자, 무슨 어종인가요? 전어 같기도 하고요. 자, 무엇을 잡았네요? 아, 전어 같습니다. 전어. 고도리, 예, 고등어 새끼를 고동어라고 합니다. 예, 고동어라고 합니다. 자, 아, 예. 또 뭐가 잡혔는데, 아, 예, 역시나. 자, 고도리 같습니다. 고등어 새끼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게를 잡아갖고 오네요. <laughs> 바위 틈에 작은 게들이 있습니다. 자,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 개를 셀 수가 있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다섯 마리를 잡았네요. 자, 여기는 내항인데요. 동명항 내항인데 다른 곳보다 고등어가 더 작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는 할머니가 회를 열심히 뜨시는데 그래도 꽤 잡은 것 같아요. 계속 뜨고 계시는 거 보니까. 아, 가족끼리 이렇게 온 것 같은데요. 자, 요 노란 통 안에 고기가 좀 꽤 보이는 것 같아요. 노란 통을 들여다볼 수 없으니까 고기가 돌아다니고는 있습니다. 아, 예. 고등어를 잡아 놓으셨네. 꽤 잡은 것 같아요. 정확한 마리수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꽤 여러 마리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 갖고 잘 보이진 않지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자, 고기가 또 왔나요? 입질이 있는 모양입니다. 자, 또 온 것 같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도 왔나요? 자, 예. 곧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사이즈가 작습니다. 사이즈가 작아서 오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나오는 어종들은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.
자, 여기도 한 마리 온 것 같은데요. 아, 예. 너무나 작아서. 자, 회가 한 접시가 나왔네요. <laughs> 해 뜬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를 뜨셨는데요. 한 접시가 나왔네요. 여기서 직접 잡아갖고 회를 뜨셔갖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예. 회도 예쁘게 잘 뜨셨네요. 할머니가 회를 뜨셨어요. 자, 마늘도 갖고 오셨네요. 회가 어디 갔나, 어디서 찾아야 되나. 할머니는 여기 계시는데, 아, 여기 있습니다. 자, 회를 이렇게 이쁘게 잘 떴습니다. 고등어 회입니다. 아, 또 잡았네요. 자, 무슨 어종이지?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역시 고등어 새끼입니다. 고도리. 자, 가족끼리 이렇게 와서 잡아서 회를 떠서 먹으면, 맛도 있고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어린 친구들이 고기를 잘 잡네요. 자, 동명항에는 고기가 작은 고기들이 조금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시기적으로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오늘 하루 와서 보고 판단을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며칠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현재 상황이 다른 곳보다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사이즈가 작아서요. 밑밥 뿌려주고 낚시를 하시면 좀 작은 사이즈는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족할 만한 상황은 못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